정관용의 지금 이 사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관용입니다. 이 코로나십구 이로 인해서 세계 경제 이러다 대공황 닥치는 것 아니냐 이런 걱정까지 참 큽니다. 대규모 실업 사태, 뭐 기업들의 어려움, 금융시장 불안, 특히 뭐 저소득층, 자영업자 다들 어렵습니다. 우리 정부도 위기에 처한 기업들을 살리기 위해서 뭐 백조 원 규모의 긴급자금 투입하기로 하고 저소득층 긴급 생계자금 지원에도 나서고 다각도의 대책들을 세우고 있죠. 이런 가운데 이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가 한국을 신뢰한다, 한국 신뢰를 표명하고요. 한국 정부와의 긴밀한 협력을 강조하고 나섰죠. 오늘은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 이사회의 제프리 존스 회장과 함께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경제 위기 그 대응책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제프리 존스 회장은 미국 유타주의 브리검영 대학교 법학대학과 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대학 재학 중 한국에서 이 년 동안 선교사로 종교 봉사활동을 했고요. 졸업 후 베이커 앤 맥킨지 법률사무소에서 변호사로 근무하던 중 한국을 잊지 못해 천구백팔십 년 한국 김앤장 법률사무소에 입사해 한국에서 사십 년 동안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 최장수 회장을 지냈고 외국인 최초의 규제개혁위원회 민간위원과 중소기업 정책위원회 위원, 경기도 영어문화원 원장을 역임했습니다. 또 한국관광공사와 국제백신연구소 이사, 두산과 포스코사회 이사 등을 지냈는데요. 현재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 이사회 회장으로 한국 로날드 맥도날드 하우스 회장과 미래동반자재단 이사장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산업자원부 동탑산업훈장을 받았고 저서로는 나는 한국이 두렵다가 있습니다.
네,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 이사회의 제프리 존스 회장을 초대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진짜 한 십오 년 된 것 같아요.
그래요. 정말 오래전에.
네.
그때는 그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 회장이셨던가? 이사회 회장 아니라 그냥.
아, 우리 조직 조금 변경했는데 제가 그때 한 오 년간 회장하다가 어, 그만두고 어, 계속 뭐 엠챔 활동했지만 이제 우리 상임 대표, 어, 원래 뭐 사장?
예. 그죠. 예. 음.
사장 아니니까 회사도 아니니까 어, 대표라고 했는데 어, 좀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끔 그 상임 대표님이 지금 회장 타이틀도 쓰고 있고 제가 이사회에서 별도에 우리가 원래 있었는데 한 삼십 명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어, 어. 그리고 이사회를 별도로 구성한 거예요? 어, 예, 예, 예.
그 미국 기업들 대표하는 씨이오들이.
삼십 명의 이사회, 거기에 회장.
예, 거기 회장 맡고 있고.
음, 그 전에는 그냥 대표격이셨고.
대표 아니었지만은 그 전에 대표는 그냥 대표라고 불렀고 그 다음에 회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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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지금 그 대표도 좀 더 활동할 수 있게끔 회장 우리가 둘 집어넣었습니다.
네. 그러네요. 쌍두마차식이네요. <laughs> 어, 이 역사가 오래됐죠?
오십삼 년도에 예,
천구백오십삼 년? 이야.
굉장히 오래된 그 단체입니다.
그, 한국에 와 있는 미국 기업들의 연합체, 모임, 그런 거죠.
예, 모임. 그렇죠.
여기에 회원사가 지금 몇 개 회사 정도나 있어요?
회원들이 한 팔백 개 정도 어, 되는데 이제 그 물론 외국 기업들 제일 많고 미국 기업들이.
오, 예. 음.
근데 저희 회원들 중에 한국 기업도 있고 특히 미국에 어, 투자하는 기업들, 어, 뭐 현대차, 어, 뭐 포스코, 예, 예, 효성, 두산 그런 회사들도 저희 그 어, 단체에 들어가, 들어와 있고요.
네, 네. 예. 어, 그런 회사도 회원이에요? 그래요? 음, 음.
그 다음에 유럽 쪽 회사들도 꽤 있습니다.
네. 이름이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라서 저는 미국 기업만 있는 줄 알았더니, 물론 미국 기업이 제일 많겠죠?
네, 제일 많아요.
어, 그러나 미국과 거래하는 우리 기업, 유럽 기업도 <clears throat> 포함되어 있다.
대신에 이사회에서 미국 기업들만 어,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아, 정회원이군요. 그러니까.
예, 예.
<laughs> 미국 기업이. 그리고 미국과 거래하는 우리 기업 등등은 이사회는 못 가고.
그렇죠.
음.
그렇죠.
그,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해서 다들 세계적으로 걱정인데, 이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가 한국 정부 신뢰한다. 한국과 함께 뭐 이런 성명을 일부러 내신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죠?
그렇죠. 예.
그 이런 성명을 좀 내야 되겠다 생각하시게 된 계기가 뭐였습니까?
우리는 사실이 어, 두 가지였는데, 음, 가장 큰 목적이 미국 좀 봐라.
음,
에, 한국 정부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그때는 우리가 그 발표했을 때 미국 정부가 아직 그 적극적으로 나타나지 않았고 준비 안 하고 있었어요.
음, 네, 네, 음,
근데 저희들 느낌에 이게 이 문제도 미국에 들어가요.
크게, 크게 터질 거다.
예, 그래서 빨리 준비하라.
어, 네, 네,
그리고 한국이 이렇게 하고 있고 이런 조치를 마련하고 있고 그래서 좀 따라가라.
음, 그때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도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말하고 막 그러던 때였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때.
어,
그래서 좀 깨우라.
음, 미국 정부를 향한 거였군요.
어, 이거 예.
한국 정부 좀 보고 배워라 그런 식으로.
그런 의미였습니다.
음. 근데 또 그때로부터 지금 시간이 좀 경과했고 미국의 확진자 몇만 명도 돌파해버렸고요.
아, 다섯 배 많죠.
예, 예.
죽는 사람도 그 뭐 열 배 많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우리 저 회장님 이력을 보니까 조금 독특하게 국제 백신 연구소 이사를 지내셨더라고.
예, 예.
이건 어떻게 하다 지내신 거예요, 이건?
그 옛날부터 관심이 있어갖고, 어, 사실이 이 유엔 기관입니다.
오,
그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진행하고 있는 기관인데 한국 정부가 옛날부터 지원했고 그래서 서울대학교에서 그 자리에 있는데 이 단체가 어, 유일하게 백신 연구하는 기관이고 주로 어, 어린아이들이 걸린 병에 어떤 그 백신 개발하는데 뭐 말라리아, 콜레라 그런 병 그 하고 있고 그래서 많이 그 얼마 전에 말라리아 백신도 하나 개발됐고요.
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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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거 어, 어떻게 제조해야 되고 어떻게 그 이 분반하고 뭐 그런 그 작업을 하는데 특별히 이 코비드에 대한 어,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병 연구 어, 하는 목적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이분들이 여러 가지 그 이 병에 대한 백신 개발하는 거니까 도움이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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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이런 경력을 가지셨기 때문에 여쭤보는 건데, 물론 이제 그 분야 전문가는 아니시지만, 지금 코로나십구 백신이나 치료제 나오려면 한 일 년 이상 걸린다는데, 좀 당길 수 없어요.
그렇죠. 아, 당길 겁니다.
어, 어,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 어, 이번 병 워낙 심각하고 어, 세계적으로 이렇게 팬데믹 되니까 어, 안전성 위해서 그렇게 시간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요.
어떤 영향 미칠지 모르니까.
예. 예, 예.
근데 벌써 이 병 너무 심각하고 죽는 사람 많으니까 이 규정상에 이 좀 생략하고 예, 단축시켜서 빨리 개발할 수 있게 아마 할 겁니다.
음, 음. 어, 시간을 단축시켜서. 네. 예.
벌써 어, 사실이 우리나라 정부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키트, 테스트, 그, 예, 그 빨리 개발할 수 있게 특별한 허가 해줬잖아요.
예, 진, 진단 키트. 어. 맞아요. 맞아요. 특별 허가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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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간 단축해서. 어.
마찬가지로 이 바이러스 개발되면 그렇게 단축할 겁니다.
백신에 대해서도. 음. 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 안에라도 음. 약이 나오고 백신이 개발되면 그러면 좀 희망을 가질 텐데 아직 지금까지는 이제 그게 얼마 걸릴 거라는 걸 예측 못 하잖아요.
어, 그렇죠. 하지만, 어, 제가 알고 있는 한에 그 몇 개 회사들이 벌써 개발하고 있고, 예, 예, 예.
음. 임상시험에 들어갔다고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어, 곧 나올 겁니다.
나와야죠.
그리고 요새 우리 그 컴퓨터 이 기술 가지고 굉장히 이 연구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단속시켜요.
예. 시간이 짧아졌어요.
짧아져요.
어.
어, 그래서 아마 어, 훨씬 더 예, 빨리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고요. 근데 그것만 기대하고 지금 손 놓고 있을 수가 없는 게 세계 경제가 완전 마비입니다, 지금.
네. 음. 예.
인천공항이 개항한 이후에 인천공항에서 출국하는 사람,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하는 사람, 아니 뭐 귀국이 아니라 입국하는 사람 다 합해서 만 명이 안 된 게 처음이래요.
그렇죠. 처음에.
그게 지금 우리나라 공항만 그렇겠어요?
보통, <clears throat>
미국 뉴욕 공항, 워싱턴 공항, 유럽 공항 지금 다 그럴 거 아닙니까?
그렇죠. 다 그래요. 그러니까 제일 어, 고생하는 어, 사업가들 따져보면은 이 관광, hospitality, 뭐 공항, 호텔.
음, 음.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어, 일급 호텔들도 이 그 참여율이 뭐 오 퍼센트도 안 돼요.
아니 그게 그 정도가 아니고요. 미국, 유럽의 웬만한 매장들 지금 문 다 닫았잖아요.
그러니까 닫았죠.
그럼 그런 매장에 전시될 제품들 만들던 생산 공장 다 문 닫는 거 아닙니까? 자동차 누가 지금 이, 이 판국에 자동차 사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산업이 올스톱 아닙니까 거의?
아, 모든 거 all stop 아니지만은 심각하죠.
거의, 거의 미중유의 세계 대공황 오는 거 아니냐라는 이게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 정도 아니고, 왜냐하면 이 기본적인 구조가 잘 돼 있고, 옛날에 대왕이었을 때는 우리 구조 좀 약했어요.
음, 네, 네, 음,
뭐 제조 구조라든가 금융 구조.
그래서 어, 그 이 코로나 바이러스만 백신이나 치료 나오면은 금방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니까.
음. 아, 물론요. 약만 나오면다면야, 뭐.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별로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어, 계속 우리가 조심하고 큰 대회 뭐 모임 삼가하고 있지만은 어, 주로 보면은 매점들이 거의 다 오픈하고 있고 어, 장사하고 있고 어, 물론 옛날만큼 활발하게 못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어, 조금씩 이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우리 개인 위생 문제 어떻게 해결하고 사람 접촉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고 우리가 많이 배웠고 어, 그래서 잘 관리를 하고 있는데 유럽이나 미국이 좀 늦었어요.
어. 음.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음. 음. 많이 늦었죠.
많이 늦었어요.
예.
그래서 이 심각해지는데 이제 미국 사람들도 잘 격리하고 있고, 어, 물론 어, 매점 완전히 문 닫고 어, 너무 심각하지만은 이게 관리되면은 점점 오픈하게 되고, 그래서 이런 어려운 상황이 제가 볼 때는 한두 달 어, 계속 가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우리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습관으로 생활 패턴 바꾸고 하면서 백신도 개발하고, 그래서 어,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일이 아니지만은 느낌상에
음. 네. 음. 어. 네. 음. 음흠. 예. 음. 대공황까지는 아니다. 어.
그리고 느낌상에 연말까지 우리가 좋은 약이 나올 수 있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연말까지는 약이 나온다. 그렇게 되면 정말 그 후로는 전 세계가 오히려 또 경제, 경기 부양책을 막 쓸 테니까 갑자기 이제 세계 경제가 좋아질 수도 있겠는데 중요한 건 그 연말까지 어떻게 버티느냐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기업도 도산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함부로 해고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고 가난한 사람들 긴급 생계비 자원 지-, 지원해야 될 거고 이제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미국도 뭐 있는 대로 돈을 다 풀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럼. 그렇죠, 그렇죠. 뭐 미국의 그 지원하는 패키지 뭐 이조 달러?
예, 예.
그 어마한 돈이에요. 그, 그, 거기 지원하겠다고 하니까 그게 큰 도움이 되고.
그럼요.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 몇백 조가 되는 거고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오백 조 좀 넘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예산 사 년, 오 년치를 한꺼번에 막 풀겠다 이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clears throat> 오백 조. 음.
어.
그 달러 인쇄소 좀 바쁘겠습니다.
우리나라 정부의 지금 경제에 대한 대책, 기업에 대한 지원책, 어? 생계비 지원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우선 이 지원하는 과정에서 어, 개인들 생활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맞고요.
음. 예. 긴급 생계비 지원 같은 거.
그래서 긴급생, 예, 그거 맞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어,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 이 우리나라에서 어, 조금 큰 부담이 뭐냐면은 이 은행에서 대출, 이 가계 대출 어, 좀 큰 편입니다.
음. 네. 예, 예.
이 높은 수준인데 그게 연체 시작하게 되면은 어, 은행 제도까지 큰 위기 들어옵니다.
그럼요. 예. 음. 금융위기가 올 수도 있다.
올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거 물론 우리가 정부에서 지원하는 것보다는 어, 뭔가 이 연체에 대해서 어, 정부하고 금융제도하고 협조를 해서 어, 잘 연기하고
음흠. 예, 예. 일, 일, 예를 들면 대출 만기 연장 같은 거. <clears throat> 그런 조치는 이미 조금씩 하고 있잖아요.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연체 이자 어, 하지 않고 감면해주고, 어, 그 다음에 이 건물주들도 엄청 어렵죠.
예, 예. 음. 감면해주고. 음.
임대비 제대로 안 들어오고 깎아줘야 되고,
그렇죠. 임대료 깎아줘야 되고. 그런데 또 자기들 건물 지면서 빚졌을 거고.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전부 우리 너무 급하지 않고 조금 연체되더라도 좀 봐주고, 그리고 이 앞으로 은행들이 이 연체되면서 이 은행들이 자금 흐름에 따른 위기 들어올 수 있는데 정부가 그게 미리 준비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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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은행들이 자금 흐름이 그 충분하지 않, 그 준비할 수 있도록 어, 마련해야 되는 정책이 있고.
예. 예, 예. 그러니까 특별히 우리 그 제프리 존스 회장이 강조하신 거는 가계 부실, 기업 부실이 금융 부실로 연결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렇죠.
그 고리를 끊어야 된다.
예.
그 점이로군요.
예.
음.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어, <clears throat> 한국에 와 있는 미국 기업들의 요즘 상황 어때요?
다 고생하고 있죠. <laughs> 예. 물론 어, 그 중에 잘 되는 회사 있긴 있어요.
어떤 데가 잘 됩니까, 요즘에?
어, 음식 매점들.
음식?
예. 어,
오, 아니, 사람들 외출도 잘 안 하는데 어떻게, 어, 어.
그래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주문하고, 그리고 그 배달, 배달, 배달 회사들이 엄청 잘 되고 있어요.
아, 아, 이제 배달시켜서, 어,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어, 배달 전문으로 배달하는 식당들이 괜찮고, 어, 그래서 그런 기업들 어, 잘 되는데 몇 개밖에 안 돼요, 사실은.
그렇죠. 어. 그런 게 몇 군데, 몇 군데 있고, 제일 힘든 데는 역시 여행, 뭐 운수, 항공, 음,
네. 항공사, 호텔, 어, 그 다음에 관광으로 사는, 어, 뭐 식당들, 어, 그런 그 회사들이 제일 힘들어.
네, 네. 그렇죠. 그쪽은 특별히 뭐 어떤 지원 요구하는 거 없습니까?
그 미국 기업들이 지원해달라는 거 없고요.
음,
다만 어, 정부가 우리한테 가장 어, 잘할 수 있는 게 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희망 주는 것이에요.
음, 예, 예, 예.
그 우리 모든 인구들이 우울증 걸리고 앞으로 희망 없고 그러면 진짜 어려운 상황 생길 수도 있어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투명하게 조치를 하고 어, 검사하고 또 우리한테 문자로 뭐 이렇게 걸리고 뭐 우리 사실이 이 문자 이렇게 올 때마다 어, 우리한테 주는 정보보다는 아직도 사람들 걸리고 있다.
음, 네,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알려주고 그래서 우리 국민들한테 조심하라.
예. 경계하도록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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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계하도록 그렇게 잘하는 거예요. 미국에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가끔 뉴스 보고 충격받고 예, 계속 충격받아요, 미국에.
네, 예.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어, 약한 습관처럼 일상적으로 우리, 우리가 받아주니까 이 패닉 안 생겨요.
일상적으로 우린 경계하는 거고, 어, 네, 네, 네.
사책이 굉장히 큰 어려움이에요, 미, 미국에.
그 조금 그 우리 특히 제프리 존스 회장 이제 미국인이신데 한국에서 오래 활동하셨고 그다음 국제적인 기업 네트워킹 활동도 하시니까 이런 위기, 위험이 닥쳤을 때 국가별로 거기에 대처하는 모습의 차이가 뚜렷하잖아요. 중국 같은 나라, 뭐 또 싱가포르 같은 나라 워낙 독재 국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철통같이 막아버리고 다 끊어버리고 그냥 집 밖으로 나오면 전부 잡아가버리고 뭐 이런 스타일이고 미국, 유럽 이런 데는 또 좀 다른 것 같고 어떻게 좀 비교해 보세요. 중국형, 한국형, 유럽형 어떻게 보세요?
그 며칠 전에 네덜란드에서 그 기사 하나 봤는데 거기 사람들이 격리 제대로 안 하면은 벌금식으로 하겠다고 벌금 나오는데 사실이 우리 그 나라도 이렇게 경고 많이 하고 많이 알려주고 어 걸린 사람들 보면은 뭐 아침에 검사 받다가 그 결과 기다리면서 뭐 어디 식당도 가고 뭐, 뭐 계속 다니고 있어요.
음, 음. 벌금 매긴다고. 어, 음, 음, 음. 다녀왔다 그러고. <laughs> 예, 예.
그런 거는 하지 말아야 돼요.
어, 어.
사실상 그런 거 보면 제 개인적으로 무슨 생각이 났냐면은 검사 받고 결과 기다리면서 다닌다 그러면은 벌금 내야 돼요.
음, <laughs>
그래서 우리도 벌금 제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럼 벌금 나온다 그러면은 반드시 사람들이 격리하고 그 걸린 자들이 검사 받, 그 있는지 없는지 모르면서 그래도 검사 받으면 뭔가 이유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이 격리해야죠.
네, 네. 예, 예. 음, 네, 네.
그래서 우리도 그 네덜란드처럼 이 벌금 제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벌금제? 어. 그 근데 유럽이나 미국 격리나 이런 거 사회적 거리두기 잘 안 한다면서요, 근데.
아, 습관 없어갖고, 어, 그리고 늦게 배웠고, 지금 미국 내에 뭐 큰 도시, 미국의 큰 도시 따지면은 세 개 있습니다.
어, 어,
뉴욕, 시카고, 엘에이.
그렇죠.
다른 도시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음, 예, 예.
미국에. 인구 많지만은 워낙 땅이 넓으니까. 근데 그 세 개 도시 지금 완전히 락다운이에요.
음.
다 집에 있으라고 하고, 그리고 아, 지금 잘 지키고 있어요.
근데 잘 지킨대요. 어, 초창기에는 안 지켰지만, 이제는, 어,
안, 예. 이제는 이 위기 상황 이제 깨달았고, 그래서 잘 지키고 있는데, 사실이 처음서부터 이게 했으면은 미국 내에 이렇게 크게 안 벌었을 거예요.
예, 알겠어요. 음, 음, 네, 네. 일본은 어떻다고 보세요, 지금?
일본 진짜 모르겠어요.
모르겠죠.
거기 아주 그 투명하지 않고 제대로 발표하지 않고 검사, 일부러 검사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글쎄요. 그러니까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초기에 진단 검사 많이 하고 또 뭐 아까 일부 그 검사 받고 기다리는 사이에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지만 또 철저히 자기 자가격리 이런 거 잘 지키는 우리 시민들의 참여도 있고 한국이 그래도 좀 잘하죠?
엄청 잘했어요. 이번에 또 어, 잘한 게 뭐냐면은, 물론 아까 처음에 우리 이야기한 게 이 검사할 수 있는 키트 만들어서 그거 잘 만들었고, 근데 그거뿐만 아니라 이 그 조사하는 완전히 부대 만들었어요.
음, 키트, 진단 키트. 음. 예, 예.
누구 걸렸으면은 그 사람 어디로, 어디로 접촉자들 쭉 찾아요.
접촉자들 쫙 동선과 이거 <laughs> 맞아요. 어.
그리고 우리가 일부러 그 사람들 찾아요.
음, 음,
검사하라고. 그렇게 하는 나라 없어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엄청 잘했어요. 뭐 씨씨티비 그 신용카드 거래 통해서 뭐 택시 운전사 누구였고 그런 거 하니까 엄청 잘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 강력하게 추천했어요.
음,
이 한국 배워라.
한국식 모델을 배워라. 어,
그리고 그 드라이브 스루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그 깜짝 놀랐죠, 사람들이.
어휴, 그 너무 잘했어요.
예,
그래서 미국에 따라가서 만들었어요.
예.
음.
그래요. 그래도 지금 전 세계가 불안불안합니다만 제프리 존스 회장 말처럼 이제 약이 곧 나온다면 또 그런 희망을 갖고 앞으로 한 몇 달 고생하고 연말 이후에는 완전히 회복됩시다. 이렇게 한번 희망 가져보자 이 말 아니겠습니까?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확신을 하신다고?
네.
어, 그 확신의 근거, 어, 내일 좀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고 우리 희망 갖자는 의미에서 존 바이즈가 부른 We Shall Overcome 함께 듣도록 합니다. 네.